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평생 복음과 교회를 위해 달려왔는데 은퇴 이후의 삶이 막막하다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저 최인수 침례교단의 목회자들에게 연금과 복지를 책임지고 확대하겠습니다. 첫째, 교회, 총회, 개인이 힘을 모아 모든 침례교 목회자가 혜택받을 수 있는 연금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국민연금과 사적연금을 연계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침례교 목회자 절반 이상이 연금에 가입하도록 돕겠습니다. 둘째, 목회자 은퇴준비연구소와 협력하여 전국 지방회를 순회하겠습니다. 목사님들의 은퇴 준비를 돕겠습니다. 셋째, 일이삼 핫라인을 통하여 건강검진, 재정지원, 법률 상담을 제도화하겠습니다. 목회자와 가정을 지키겠습니다. 저 최인수가 침례교 목회자의 희망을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